안녕하세요. 미술 읽어주는 남자 미술남입니다. 혁명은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사회적 모순이 점차 누적되면서 진행되다가 한순간에 폭발한다는 거죠. 헤밍웨이의 유명한 문장이 있죠. Slowly then suddenly. 처음엔 천천히, 그러다 갑자기. 혁명의 진행 과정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그림은 프랑수아 부세의 마드모아젤 루이스 오메르피입니다. 이 그림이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혁명의 싹이라고 해석하는 건 지나친 비약일까요? 십칠 세기 프랑스는 루이 십사 세 이후 절대 왕정의 위세가 하늘을 찔렀습니다. 절대 권력은 부패할 수밖에 없고 지도층의 향락과 사치로 이어지는 게 역사의 교훈입니다. 특히 성적인 타락이 제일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죠. 오늘 그림이 대표적입니다. 그림을 살펴보기에 앞서 작품의 배경이 되는 미술사조와 역사적 배경을 살펴보고 가면 이해가 훨씬 쉬워지실 것 같습니다. 로코코 미술은 십팔 세기 프랑스에서 생긴 예술 형식으로 바로크 다음에 나타난 예술사조입니다. 바로크 미술이 웅대하고 장엄하며 남성적이라면 십팔 세기에 등장한 로코코 미술은 섬세하고 경쾌하며 여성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로코코 미술은 화려한 장식을 추구하기도 했습니다. 왕실의 가구나 각종 장식들을 통해 그 특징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의 음악도 같은 경향을 띠고 있습니다. 밝고 경쾌한 음조의 멜로디가 주류를 이루었습니다. 지금 나오는 음악, 우리에게 익숙한 보켈리니의 미뉴엣이 대표적이죠. 로코코 시대의 화풍은 루이 십오 세와 그의 정부 퐁파두르 부인에 의해 화려한 꽃을 피웁니다. 우리 미술남에서 소개한 바 있지만 퐁파두르 부인은 루이 십오 세의 정부, 코르티잔이라고 하죠. 약간 영향력을 행사한 여인이었습니다.
미모와 지성, 교양을 갖춘 퐁파두르 부인은 정치적 수완도 뛰어나 프랑스 왕실을 좌지우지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여성의 매력을 잃어가자 왕의 환심을 사기 위해 왕의 침실 파트너를 알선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한마디로 왕의 잠자리 파트너 공급소를 운영한 겁니다. 오늘 그림의 화가 부세는 퐁파두르와 환상의 호흡을 맞춘 왕실 아카데미 수석 화가입니다. 퐁파두르 부인의 초상은 물론 왕의 간택을 위한 후궁들의 그림도 다수 그렸는데요. 오늘 작품도 그런 맥락에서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림을 보실까요? 긴 소파 위로 핑크와 화이트의 실크천 위에 앳된 소녀가 엎드려 있습니다. 가슴은 드러내지 않았지만 관능적인 뒷모습, 특히 풍만하고 아름다운 둔부가 에로틱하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얼굴은 앳되지만 몸매는 아주 관능적이죠. 이 관능적인 누드 표현은 부세의 장기 중에 하나였습니다. 실제 부세는 자신의 아내를 대상으로 한 같은 구도의 그림을 남긴 적도 있습니다. 프랑스의 대표적인 인상주의 화가 오귀스트 르누아르는 부세가 여성의 몸을 가장 잘 이해한 화가라고 하는 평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림의 주인공은 오메르피라는 십오 세 소녀입니다. 나중에 왕의 간택을 받아 자식까지 낳게 되지만 왕의 총애를 기화로 퐁파두르 부인과 대적하다 결국에는 쫓겨났다고 합니다. 정치적 수완이 뛰어난 퐁파두르 부인의 상대가 안 됐던 거죠. 정치와는 담을 쌓고 화려한 예술적 취향과 여성 편력이 주 관심사였던 루이 십오 세는 대외 정책들을 실패하면서 이 시기에 프랑스 왕실과 귀족은 타락하고 부패하게 됩니다. 그러다 결국 루이 십육 세 때 프랑스 혁명을 몰고 오는 비참한 결과를 맞이합니다. 길로틴에 처형당한 루이 십오 세의 손자 루이 십육 세는 어쩌면 희생양에 불과할지 모릅니다. 언뜻 보면 화사하고 관능적인 로코코 시대의 작품이지만 그 이면에는 프랑스 혁명의 싹이 트고 있었다고 봐야 합니다. 석양이 지기 전 마지막 빛을 발하는 오후 풍경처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